안녕하세요. 화물차 직통입니다. 2021년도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네요. 화물차 직통은 그동안 꾸준히 영업용 넘버 시세 정보를 전해드렸는데요. 오늘은 11월 말 영업용 넘버 가격을 알아보고 마지막 달인 12월의 시세를 간단하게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1년 전반적인 넘버 거래와 시세를 잠깐 살펴보면요. 올해 초 급격하게 올랐던 영업용 넘버 시세는 작년과는 달리 수요와 공급이 안정세를 보이면서 연말까지 큰 굴곡 없는 흐름을 이어왔습니다. 개인 소형과 개인 중형 넘버의 올 1월 시세와 11월 말 시세가 100만원 내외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고 있는데요. 지난 2년 동안 요동쳤던 영업용 넘버 시장의 흐름에 비해 본다면 올해는 시장을 불안하게 하는 요인이 크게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연중 흐름이 계속 이어져서 11월 말 현재 개인 용달, 개인 소형이라고도 하죠. 개인 용달 넘버는 보합세 흐름 속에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월 대비하면 약 20만원 정도 하락한 선에서 11월을 마감했습니다. 경색됐던 차량 대출 조건이 조금 풀린다는 긍정적인 요인과 중대형 트럭에 비해 파급력이 크진 않지만 요소수 파동 등의 요인은 넘버 거래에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11월 초에는 넘버 공급이 많아지면서 가격이 약세를 보였으나 수요가 꾸준히 유입되며 중순 이후 보합세를 유지했습니다. 다음 개별 화물입니다. 개인 중형이라고 하죠. 개별 화물 넘버는 당초 화물 비수기와 요소수 악재로 넘버 가격의 하락을 우려했으나 수급의 문제에 전혀 영향이 없는 보합세로 한 달을 마감했습니다. 이 상용차의 신차 출고 정체 현상이 길어지다 보니 차량 보유 기간이 늘어나면서 거래 자체가 많이 줄어든 영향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한 달 남은 12월에 영업용 번호판 시세는 어떻게 전망해 볼 수 있을까요? 계절적 요인으로는 오름세보다는 내림세에 방점을 찍을 수 있겠습니다. 또한 현재 화물 운송 시장을 억누르고 있는 요인들도 부지기수입니다. 고유가 행진에 신차 출고 지연, 그리고 요소수 품귀 사태와 같은 이런 직접적인 영향에 코로나 돌파 감염과 변이 바이러스 출현 등의 간접 또는 심리적 요인은 넘버 수요 증가를 가로막는 원인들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일한 여러 악재 속에서도 보합세를 유지한 11월의 시세 흐름을 참고하면 넘버 시장이 면역력을 가지면서 의외의 반전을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결국 흐름상으로는 약보합세가 예상되지만 여러 변수에 따라 등락의 방향은 전혀 다를 수도 있으니 본 예측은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화물차 직통의 영업용 번호판 분석과 전망은 연말 총결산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